오늘의 충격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 만 삼백이십 원. 월급은 지난 몇 년간 분명히 올랐는데 왜 내 삶은 더 가난해진다고 느끼는 걸까요? 모두를 위한 약속이었던 최저시급 인상 뒤에 숨겨진 잔혹한 경제 역설. 우리는 시급이 오르면 모두가 행복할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진짜 승자는 따로 있었습니다. 일부 거대 노조들은 최저시급을 자신들의 영향력을 높이는 정치적 무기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고임금 조합원들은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도 전체 노동자의 목소리 인양 소리를 높여 최저선을 무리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가장 약한 곳을 강타했습니다. 시급 폭탄을 맞은 동네 소상공인들은 직원을 줄이고 무인 계산대를 들여놓으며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가장 일자리가 절실한 청년들과 비숙련 노동자들이 일터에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모두를 덮친 물가 폭탄입니다. 인상된 인건비 부담은 고스란히 김밥 한 줄, 커피 한 잔의 가격에 전가됩니다. 노조의 이익을 위해 올려진 시계 바늘이 결국 물가 상승을 부추겨 저소득층의 밥상까지 위협하는 구조. 최저시급 인상이라는 선의의 정책이 일부 세력의 힘겨루기 도구로 변질되면서 진짜 서민 경제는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최저시급은 과연 누구를 위한 기준이어야 할까요? 일부 강성 노조의 성과가 아닌 진짜 서민들의 삶을 지킬 수 있는 현명하고 정교한 조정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